선생님 안녕하십니까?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. Yoda Kim Ultrasound School 193번째 시간입니다. 2020년 3월 26일 수요일 알초사 단톡방을 통해서 보내주신 이승현 쌤 초음파 정리입니다. 예, 그러면 선생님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정리를 보시기 전에 제가 광고를 하나 하겠습니다. 광고는 초음파 스캔법 DVD입니다. 김일봉 원장 초음파 hands-on 개인교습 DVD. 이거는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DVD입니다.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복부 전영역, 갑상선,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DVD는 우송료를 포함해가 33만원 됩니다. 대구 김일봉 내과 053-743-2089, 010-4531-2089로 연락하시면 제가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 그리고 이 DVD는 스마트폰에 이어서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정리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승현 선생님입니다. 54세 여자분으로 소화불량 속쓰림으로 복부 초음파했습니다. 우측 신장 upper pole에 고에코 종괴가 있는데